안녕, 장난감 제품 창고 온 것을 환영해. 우리만 뭐 바로 헬로카봇 극장판 옴팔로스의 비밀. 자, 신제품 이벤트 한정판 티라이오팩 한 개 증정 이벤트야. 와. 자, 이 이벤트가 뭘까? 바로바로 카봇 전 상품 한 개만 구매하면은, 아무거나 한 개 구매하면은 한정판 티라이오팩 한 개 증정한다고. 티라이오팩이 뭐지? 자, 어떻게 생겼을까? 공개한다. 하나, 둘, 셋. 오, 이게 바로 한정판 티라이오팩. 오, 이게 바로 티라이오라고. 내 헷갈렸어. 미안해. 자, 티라이오팩. 오, 티라이오가 멋있게 나타났는데, 오른쪽에는 티라이, 어, 티라노의 머리, 왼쪽에는 크라이언의 머리. 어, 여기는 트럭이고. 우와. 자, 이건 언제까지일까? 일월 삼십일일부터 재고 소진까지 점포별 수량이 다를 수가 있대. 어디서 받지? 고객만족 센터에서 받을 수 있대. 우와, 짱이다. 어떤 헬로카봇 어떤 걸 사도 괜찮다고? 나도 사고 싶어. 자, 여긴 도대체 어딜까? 바로바로 이마트 죽전점이야. 필요한 사 이어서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